안녕하세요, 깨타입니다.
안녕하세요, 피곤합니다.
안녕하세요, 천입니다.
오늘 비 오는 데가 기운이 넘칩니다. <laughs>
아이, 오늘 아침에 그냥 새벽같이 일어나가지고 이러고 왔더만 되네, 돼야.
그럼 여기서 일 안 하는 사람 있간디? 다 이러지?
야, 아니잖아.
아, 야, 자다 왔구나. 나는 오늘 꼬치대 이거 막
잠 얼마 잤는 거야? 얼굴이 그냥 뽀송뽀송 하구만.
푸석푸석하구만.
잠 못 잤다고 배 아파가지고.
오늘의 요리는 피곤한 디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야, 오늘 요리사 우리 아피님입니다.
뭐, 닭 육개장이야?
아니, 닭볶음탕.
닭볶음탕.
저 뭐 재료도 있는 거 싶은 게 뭐 딱 볶음탕이네.
야, 이게 오늘의 재료입니다. 닭볶음탕. 한번 어떻게 한번 요리 한번 해봅시다.
오늘도 맛있게 한번 해갖고 한번 먹어보게.
<laughs> 오케이.
백사가 안 와서 그렇구만.
그리고
장작 어떻게 손으로 긁으면서 그래요.
아니, 또 버섯 담으면 맛있나.
너무 장작을 패갖고 왔네. 당근을 장작을 패갖고 왔어.
천이가 했어?
원래 능력 분석 한 거잖아.
얘가 이거 겨울에는 닭 그 볶음탕이 정말 소주각이야.
응? <laughs> 우리 음식은 다 소주각이야.
<laughs> 간 봐봐 이제 물국 다 됐는가.
또
내가 볼게.
야, 시식을 해. 하나 고기를.
안 봐도 되겠어. 뭐 이것저것 다 들어가서 다 맛있지 뭐.
딱 좋아, 딱 좋아.
그지?
응.
진짜 세지도 않아 간.
먹어도 되겠다. 이제 먹어도 되겠어.
응.
먹읍시다. 자, 아니야. 내가 하나 줄게.
아.
아, 네가 오늘 네가 선빵 날려라.
3인분 해버려 한 번에.
3인분 해버려?
난 더 따라줘 땡긴 게.
<laughs> 야, 이거 남겨도 내 건데 뭐.
딱 3인분이다.
자, 오늘도 깨타작 포차에 왔습니다.
네. 자,
5번 테이블로 어김없이 5번 테이블로 왔어요.
다섯 번째 메뉴 닭 볶음탕 아피의 요리. 자, 시식. 시식.
술도 다 먹고?
술부터 먹어? 좀 또.
야, 이거부터 들어가면 싸한디?
아따, 최고라.
야, 이거 빈속에다가 넣었더니 여기서부터 이렇게 들어가는 느낌이 쫙 나네.
나 감자부터 하나 이따 먹고.
이렇게 쭉 쎄.
쎄하지?
야, 우리 저 거시기 없거나? 저기 저 해장술 한번 했거나?
뭐라고?
해장술?
아침 6시에 일어나서 <laughs> 식당 가서 그 강남식당 가가지고.
그러면 전날 저녁에 밥 술 먹고? 술 먹어야 해장술이 되지.
그렇지.
그럼 6시 열어 문을?
열겠지. 이제 한번 맛있게. 야, 너 닭다리 하나 줄게.
나 닭다리 건졌어.
그럼 야, 가나로 어머니가 또 뭐라고 하시니까 심이 씨발가람들 잠도 없는가 새 보고 왔다고 그럴 거 아니야.
떴다고 였잖아.
야,
엄마.
바깥에서 있으면 얼어 뭐요?
물 떨어진다. 아, 바람이 많이 불게.
야,
바깥에서 있으면 얼어 뒤집은 받네.
야, 방수반.
그 뒤에 배경 별로 안 좋아도 별로 여가 낫다야.
야, 뒤에 고추대.
이? 이게 깨타작 근본 흔적 아니야.
이거 언제 다 치운대요? 응?
지금 치우고 있어.
응.
하루에 한 동씩.
8동?
어.
야, 니네 어찌 갈비 먹고 찍은 거 갈비 먹더만 왜 나는 뭐 안 불렀어?
<laughs> 너 서울 갔잖아.
너 서울 가서 안 불렀잖아.
어.
<laughs>
갈비 맛있었어. 근데.
삼치 많이 먹었어? 또?
어?
삼치 많이 먹었어?
많이 먹었지. 뭐 남는 거 없이 다 먹었으니까.
야, 그때 엄청 먹어대서 먹는 분량 많이 안 나온 것 같은데 그때? 어?
야, 엄청 갈비 다 뜯어버리고.
갈비는 내가 다 먹었어.
어. 아니, 양을 그 누구지? 삼출이 오면 양을 좀 다시 설정을 다시 해야겠더라고. 너무 너무 많이 먹어.
한 우리 먹는 거 한 2배로 만들어야 돼, 음식을.
아이고, 맥주 갖고 왔는데 맥주 안 땡긴다 야.
<laughs> 소주각이지. 그래, 소주각이야.
우리 영상 보신 분들은 항시 이거 보면 그냥 옆자리 끼고 싶다고 하신 분들이 되게 많아.
예.
예.
근데 내가 봐도 그렇게 보여. 내가 찍은 영상을 봐도.
아따, 오늘 양 낮에 그냥 고추대 양 퍼날랐더니 힘들어 죽겠더만은 이거 먹은 게 좁게 기운이 나네 인자.
아, 수고했어. 보니까 나 올 때까지 하더라, 일.
아, 봤냐? 저 속에서 숨어서 있는디? 너 올개미?
진짜 부지런해.
나는 다른 건 다 못 이도 농사는 하겠어.
야, 퇴근 시간이 없잖아. 우린 퇴근 시간이 정해져 있고.
자유지. 일만 끝내면 뭐 자유.
야, 그런 소리 말어. 야, 눈 오면은 하우스 짜가라들 개미 잠 못 자지. 태풍 불면 하우스 놀러갈 개미 잠 못 자지.
저번에 태풍 저기 토네이도 와가지고 난리 난 거 알지?
회오리.
<laughs>
그래요. 너 와서 그때 비닐이 땜빵 있잖아. 그 얼마 스테이트인지 아냐?
야, 감자
아, 그거 토네이도 아무리 세게 불어도 이 칼수는 다 날라가도 우리 조회사는 안 날라가. 걱정 마. 밥 먹고 다닐 수 있어.
그러면 조회사 보고 하우스 잡고 있으라고 하면 되겠네. 아유, 뜨거라. 이.
이거? 좀 씻고 하나 그냥 하나 더 건져놔.
뜨거서
그래,
그래 하려갖고.
어.
좀 먹을 거 몇 개 건져놔.
아이, 막 뜨거워갖고는 뼈다구를 잡들 못 하겠어.
야, 감자도 포근포근해.
야, 동훈이는 삼촌이는 이런 거 먹을 때 불만두야. 가는.
아, 뜨거운 거 못 먹는 게?
가는 아니 여 이마까지 뭐 빨간 거 다 묻히고 먹는 게.
뜯어. 자꾸 뜯어.
아, 좀 식구고 너무 뜨거 이거. 야, 솥단지라 해서 그런가 겁내 뜨거워. 닭고기는 다리지.
아, 근데 좀 멀국이 좀 졸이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.
쫄아야 된다니까.
올 겨울에는 깨사작 포차에서 먹어야겠구만.
어, 올 겨울은 <laughs> 깨달은 부차가 유행이겠어.
인자 뭐 한 달밖에 안 남았어. 뭐 그래봤자.
내가 5번 테이블에다가 예약석을 맨날 놓게.
음.
예? 그러면 되잖아.
자, 지금까지 먹은 메뉴도 다시 먹을 수 있도록 준비해야 돼.
아,
아, 먹고 싶은 거?
음,
그럼 미리 예약을 하세요. 예약을 해갖고. 너 지난번에 그 족발찌개 먹고 싶어서 그러지.
나 1번 메뉴가 족발 김치찌개.
최애가 족발 김치찌개야?
내 최애야.
아,
근데 지난번에 그 족발찌개는 새로 왔는데 맛도 있었어. 그리고 그 지난번에 그 족발찌개 저 영상 보시면 족발찌개 있잖아요. 그거 보면은 원래 돼지 김치찌개를 앞다리살이나 이런 걸 하거든. 근데 그 족발은 가해가 껍데기 있어가지고 그거가 쫀득쫀득해요. 진짜 그 먹을만해요. 진짜 맛있어요.
어, 돈박이 딱 잘 썰어준 것 같아. 돈박이.
돈바가 들었지? 천이 친구가 족발찌개를 또 한번 먹고 싶단다. 족발 어떻게 좀 안 되겠냐? <laughs> 너도 애원 한번 해.
잘 잘라줘. 어?
너 먹으려면은 나한테 한 달 전에 예약해야 해요.
바쁘니까.
그 영상도 한 달 때 찍고? 총체로 난 거니.
야, 조회사 너무 많이 퍼준 거 아니야?
응?
갑자기 팍 줄었는데?
조회사 운동 한 빡세게 한 열흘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먹고.
돌아?
<laughs> 어.
아유, 틀렸어.
야, 이거 말국도 맛있다. 이게요.
응.
야, 우리 이거 다 그냥 건져내고 밥 한번 비빌까?
그지? 그래도 되지. 소스 있으니까.
그게 낫을 것 같은데? 조회사 불러갖고 밥 한번 밥 좀 비벼달라고 그래. 밥 달라고.
조사?
응.
그래, 불러.
조사!
<laughs> 야, 여기가 더 울리네, 하우스가.
하이라이트 겸 피날레. 예?
어디 밥이 밑에가 좋게 탔다?
음.
응?
잠깐 실수했대, 조회사가 이번에.
잘 먹고 있지?
소뚜껑.
집에서? 이런 밥 안 먹지? <laughs>
오늘도 콩 들어갔네. 앞에 올랐으니까. 아, 콩 들어갔어.
야, 우리 콩밥 다 먹어야 돼. 그래야 머리카락 하나 더 나지.
아, 그래? <laughs>
어.
조뚜껑, 아니, 조뚜껑이라. <laughs>
<laughs> 발음 바르라고.
작두콩?
아니, 조회사 지금 소뚜껑 운전이 몇 년인지 밥을 태우냐고. 나가 그래요. 조회사 소뚜껑이 이제 조뚜껑이라고 돼버렸네. 큰일 났네. 이제 영상 나가면 이제 조회사가 또 이게 오늘 밤에 몇 대 얻어 터지겠는데. 이제 됐지?
응.
그냥 쫙 펴, 이제 널어, 이제.
그래. 갖고 불 조금, 불 해갖고 살짝 불 키울까?
살짝. 응.
하따 그냥 5분 테이블이라 갖고 그냥 이것저것 그냥 뭘 할 것이 겁나구만.
요구사항이 많아?
야, 이런 손님 오면은 피곤해요. 그랬더니 피곤해가 와버렸네. 참나.
야, 여기 깨타작, 실내포차의 5번 테이블은, 야, 시끄러운 테이블이네.
여기 문 닫아버리든가 해야지.
<laughs>
이거.
야, 다음에 누구 안 앉겠다, 야.
씨, 안 돼, 이거. 이거 5분 테이블 치워버리든가 해야지. 이거 안 돼, 이거 못 쓰겠구만, 이거. 개났더니. 아우, 뜨거라. 꺼야 되겠다.
뭐요?
담배요?
<laughs> 지금 다음에 이제.
어?
발열조끼. 아, 등짝이 뜨거 죽겠어.
방탄조끼?
발열조끼. 귓구녕도 먹어버리는 게 귓밥이야.
정의장판이 뭐요?
이게 옷에다 지금 전기장판 가지고 다니는 거야, 등짝에다가.
그지?
전기를 그럼 저기서 끌어갖고 와갖고 꽂아?
아니, 충전식이야.
여기 있다고.
그런 거.
여기 전기장판. 그지? 전기장판 째까는 거 등짝에만 붙어있는 거.
어떻게 도지사 하는 보다 촌에서 하는 사람이 더 잘 사냐?
그러니까 나 이거 나 입어보지도 않았어 나는.
나 처음 봤어.
<laughs> 올겨울은 별로 안 추워갖고 별로 못 써먹었는데 이거 입으면 등짝 따서.
어. 아니,
한번 만져봐. 여기 있잖아. 전기장판 이거 있지?
야, 깨타작은 앞서가는 농사꾼이다니까. 모든 첨단을 가지고 있어.
<laughs> 탄내난다.
<laughs> 그래? 꺼, 꺼.
어.
끄고 한번 뒤집어.
아, 냄새를 못 맡은 게 탄지 안 탄지를 모르네.
어, 몰라.
네.
약간 타면 맛있잖아, 근데.
어.
주걱 어딨어, 주걱. 한번 뒤집어.
참 이런 죽기가 다 있네. 처음 봤네, 난.
나는 봤는데 입어보진 않았어.
진짜 몰랐냐?
어, 탔다, 진짜.
탔다. 탔어.
야, 냄새 나는 그렇다 치고, 야, 맞는 사람들이 왜 그래?
아이씨, 오늘 저 회사가 밥 태우더니 야, 여기서 진짜 타네.
아니, 그러다 많이 안 탔어.
어, 됐어, 됐어.
맛있게 했구만.
응.
딱 먹기 좋게 딱 됐네. 이제 먹어, 이제. 맛있다, 먹어라.
맛있어? 조사 한 숟가락이요? 아, 미안. 벌써 하고 있네.
요즘 니네는 모임 안 하지? 회사에서?
안 오지.
여섯 명이라?
응.
천이는? 회식?
외식?
어.
안 하지. 그냥.
그러니까 여기 5번 테이블 와서 해. 여기서.
아, 얘만 하려고 그런 거지 지금?
<laughs> 그랬지. <laughs>
아, 멍청한 머리는 아니야.
와, 조회사 김치 맛있다.
너 젓가락질 어디서 배웠냐?
아버지한테.
아, 너 우리 그렇게 하면 밥 못 먹었는데.
그 옛날에 아니 옛날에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어.
<laughs> 어, 못 먹겠어.
이렇게 밥을 진짜 그랬어?
야, 젓가락 다시 집어. <laughs> 그렇게 했다니까.
야, 너는 그래도 양반이여.
어.
나는 왼손잡이여.
아, 원래 왼손잡이요? 근데 오른쪽으로 다 하잖아.
젓가락, 안개, 어렸을 때 젓가락질을 왼손잡이를 했는데, 옛날에 우리 하나씨하고 같이 밥 먹었단 말이야.
불편하지. 겹치니까.
하고 나는 옛날에 젓가락질 이렇게 했더니 맨날 혼났어.
왜 겹치니까. 왜 또,
옛날에는 젓가락질 하면은 왜 까락제비라고 써. 까락제비.
그치, 왼손잡이.
그래요.
어,
까락제비라고 써. 왜 왼손잡이로 까락제비로 했는가 모르는데, 갖고는 젓가락질을 오른손으로 이제 하게 되니까 서툴잖아, 이제. 하고 밥을 잘 못 먹어. 근데 지금도 젓가락질 왼손으로 잘해.
근데 원래 왼손잡이가 저기 예능 쪽으로, 예술 쪽으로 지능이 높대.
대갈박이 좋아요.
<laughs>
형님, 난 할아버지하고 밥을 안 먹었잖아. 아버지하고만 그 딱 선에서만 아버지하고만 밥 먹었잖아.
아따, 오늘 하우스에서 먹은 게 덥네.
어,
뒷배경이 좀 조금 지저분해서 그러지.
음.
우리 영상 찍은 데는 딱 좋네.
지금 여기 마지막 동 깨사자기 작업 남았습니다. 이거 다 치워야 된답니다.
아이고, 오늘 뜨거워서 이제 벌초로 가야겠다.
오늘 우리 뭐 하라고 거 아니겠지?
아, 우리 먹고 이제 빨리 도망가야지.
스케링 있다고?
<laughs> 쉽게. 5월 봄날 같아 지금 여기는 하우스.
야, 피곤해. 지난번에 영상 본 게 벌초 있더만. 나도 이제 오늘 벌초로 가야겠다. 며칠만 더 기르고.
깻잎머리 그만이야 인자. 나도 저번에 언제 나도 깻잎머리 있다고 누가 그러던데?
M자로 해서 그려.
아, 오늘 나이 벌 때.
그래? 아, 있어.
조회를 하나 더.
나는 있어.
그래? 하다 야냐 많이 남겨가지고 많이 남았네.
<laughs> 아까 방금 따잖아. 음,
불도 밥이 살짝 탔네. 나도 맛있네.
탐내다.
예. 아, 나
음.
아, 나 이제 배불러서 이제 너무 이제 안 들어간디?
실퍼겨?
많이 실패한디?
아직 나는 맛있어가지고 더 먹고 싶다.
아, 더 먹을게, 나도. 근데, 어저, 오불테이블 손님들, 다음에 또 먹고 싶은 거 있어요?
막 먹어. 그 외지에서 밥도 안 먹을 거 아니야.
아, 많지. 여기 올 때마다 만족하네. 야, 깨타작 뭐지? 실내 포차 괜찮네. <laughs>
자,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우리 저 5번 테이블 또 다음에 좋은 먹거리 또 찾아뵈는 걸로 하고 여기서 간략하게 이제 마무리 짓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9시 문 닫을 시간 됐습니다. 이제 슬슬 이제 마무리 져주세요.
야, 근데 이제 이거 전국에 포차 5번 테이블 불나는 거 아니야?
그럴 수도 있어.
응?
자, 9시 됩니다, 손님들.
5번 테이블 인기 만점이지.
자, 오늘 9시 영업시간이 종료가 됐네요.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아,
조여사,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조여사 이거 앞뒤 포장해줘. 내일 먹는데. <laughs>